할렐루야. 아멘. 오늘도 금요 성령 집회에 나와서 하나님의 말씀 듣고 또 결단하는 저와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평강이 충만하게 넘쳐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아멘. 어, 무슨 일이 일어나기 전에 나타나 보이는 기미 또는 앞으로 무슨 일이 이렇게 일어날 것인지 미리 예상하도록 하는 일이나 현상을 일컬어서 우리는 전조라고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어떤 천재지변이 있을 때는 항상 그 천재지변이 일어나기 이전에 자그마한 전조부터 또 어떤 혹은 사람들이 누구나 알 수 있는 그런 전조까지 전조 현상이 반드시 있게 되어 있습니다. 지진이 날 때도 그렇고요. 또 그로 인해서 해일이 일어날 때도 그렇습니다. 뿐만 아니라 우리들의 몸도 전조 현상을 민감하게 느낄 때가 있습니다. 언제이냐면 비가 오기 전 가장 먼저 전조 현상을 느끼는 곳이 어디일까요? 네, 관절입니다. 무릎이 쑤시고 뻐근할 때 어른들이 자주 하시는 말씀, 아, 비가 오려나 이렇게 이야기하시는데, 그런데 얼마 지나지 않아 정말 비가 올 때가 있습니다. 이유는 비가 오기 전에 기압이 이렇게 낮아지는데 저기압 때문에 몸이 먼저 반응하기 때문입니다. 이처럼 기상 변화에 따라서 새로운 병이 생기거나 통증이 심해지는 것을 기상병이라고 이렇게 이야기하기도 한답니다. 출애굽기 십이 장은 출애굽 과정에서 하나님의 백성들에게는 최고의 하이라이트 장면입니다. 그런데 애굽 백성들에게는 바로 최악의 상황인 마지막 열 번째 재앙, 장자 죽음의 재앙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성경의 기록처럼 하나님은 처음부터 장자의 죽음을 명령하지 않으셨습니다. 이미 아홉 번에 걸쳐서 아홉 가지 재앙까지 전조 현상으로 바로 왕을 깨닫게 하셨습니다. 그러나 완악하고 강팍하고 그리고 우매하고 악독한 바로 왕, 하나님의 그 경고를 무시했고 돌이킬 수 없는 비참한 장자 죽음의 결과를 맞이하게 되었습니다. 우리는 장자의 죽음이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지만 사실 열 번째 재앙의 핵심은 장자 죽음이 아니라 바로 유월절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있어서 열 번째 재앙, 그리고 출애굽에서 가장 기억해야 될 은혜의 자리는 바로 유월절이라는 겁니다. 오늘 본문 십이 절과 십삼 절 말씀을 우리 한 목소리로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그 밤에 애굽 땅에 두루 다니며 사람이나 짐승을 막론하고 애굽 땅에 있는 모든 처음 난 것을 다 치고 애굽의 모든 신을 내가 심판하리라. 나는 여호와라. 내가 애굽 땅을 칠 때에 그 피가 너희가 사는 집에 있어서 너희를 위하여 표적이 될지라. 내가 피를 볼 때에 너희를 넘어가리니 재앙이 너희에게 내려 멸하지 아니하리라. 아멘.
하나님께서 열 번째 재앙을 내리실 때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양을 잡고 그 짐승의 피를 인방과 좌우 설주에 이렇게 바르고 그 안에 들어가 있으면 죽음의 사자가 그 집을 넘어가고 지나갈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유월절을 Passover, 바로 넘어가다, 넘어가고 지나간다 라고 하는 그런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여기서 가장 중요한 사실은 우리가 읽었던 그 십삼 절 말씀에 보면 내가 피를 볼 때에 너희를 넘어가리니 라는 이 말씀입니다. 이 문장의 뜻은 바로 우리에게 행위로 있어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신다라는 것이 아닙니다. 그 안에 있는 사람이 누구인지, 어떤 사람인지, 어떤 생각을 가지고 어떤 행동을 하는지 그것을 보고 넘어간다라고 하는 그런 의미가 아니라 오직 피만 보고 내가 피를 볼 때에 너희를 넘어가리니 라고 말씀하셨던 것처럼 오직 그 피만 보고 지나갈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피를 바르지 않은 자들에게는 그날이 바로 재앙의 날이 되었고 죽음의 날이 되었지만 피만 바르고 그 안에 있으면 그날은 바로 구원의 날이요 바로 해방의 날이 되는 것입니다. 세상에 많은 종교들이 있는데 대부분의 종교들이 내세, 즉 다음 생에 대해서 이렇게 이야기를 하면서 포괄적 구원에 대해 교훈을 하는데 기독교를 제외한 모든 종교의 공통점이 바로 인간의 노력과 행함으로 구원을 얻는다라고 하는 그런 구원의 조건을 내세우고 있습니다. 즉 구원의 근거를 인간 자체에게서 찾는다라고 하는 것이죠. 만약 이 논리대로라면 구원의 주체는 바로 행위를 한 사-, 대상, 바로 자기 자신이 되는 것입니다. 내가 한 노력과 행위 때문에 구원을 받게 되는 그런 오류를 범할 수 있다라는 것이죠. 반면 기독교의 구원은 인간 스스로의 힘으로는 구원을 얻을 수 있는 방법이 없음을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구원은 인간 스스로의 노력이나 공로로 말미암을 수 없고 오직 하나님의 은혜로 인간에게 주어지는 것이라는 것이 바로 우리 기독교의 구원 원리이며 교훈입니다. 출애굽기 이십육 장에 기록되어 있는 성막을 살펴보면 바로 이런 하나님의 구원 역사를 더 깊이 이해할 수가 있습니다. 성막의 구조를 한번 생각해 보면 먼저 성막 안에 들어가서 성막 뜰을 보면 뜰에는 번제단과 물두멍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곳을 뜰을 지나서 이제 성소로 들어가게 되면 촛대와 분향단과 진설상이 이렇게 놓여져 있고요. 성소는 두 부분으로 이렇게 나눠지는데 휘장을 중심으로 휘장이 이렇게 구분되어서 그 휘장 안쪽으로 더 깊숙하게 들어가면 그곳을 우리는 지성소라고 합니다. 그곳에는 법궤가 위치하고 있고 지성소는 제사장들도 일 년에 단 한 번밖에 들어갈 수 없는 특별히 구분된 장소입니다. 그 이유는 바로 그곳에 하나님께서 친히 임재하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성막을 건설하도록 명령하신 이유, 그 이유는 바로 인간 스스로는 도저히 하나님께로 나아올 수 없기에 하나님께서 친히 이 땅 가운데 임재하시기 위해서 성막을 짓도록 그렇게 명령하셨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나아가서 하나님께서 친히 임재하시는 그 지성소를 구별해 두도록 말씀하셨습니다. 그 어느 누구도 하나님의 임재 외에 하나님을 만날 수 없음을 우리는 성막을 통해서 깨달을 수 있어야 할 것입니다. 인간 스스로는 하나님을 만날 수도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할 수도 없으며 우리가 지은 모든 죄를 사할 능력은 더더욱 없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은 하나님께서 애굽에 내린 열 가지 그 재앙 중에서 마지막 재앙인 애굽의 모든 장자들이 죽임을 당할 때 이스라엘 백성의 집에는 그 죽음의 사자가 임하지 않는 방법을 제시하셨습니다. 이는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공로로 죄인이 구원을 받아 영원한 생명을 얻게 됨을 바로 알려주는 그런 원리를 예시하고 있습니다. 유월절 어린 양의 피로 인하여 죽음을 면하게 되었던 이스라엘 백성들의 역사, 바로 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역사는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죄 씻음을 받아 사망의 심판을 면하게 된 그리스도인의 역사인 것입니다. 본문의 말씀에 기록되어 있는 그 구원의 원리 하나씩 하나씩 살펴보면서 하나님의 구원의 그 은혜에 감사하며 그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를 찬양하며 또 그 구원의 감격 가운데 날마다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의 삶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가장 먼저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발견해야 되는 것은 바로 대속 제물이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는 발견할 수 있어야 됩니다. 하나님께서 애굽의 마지막 장자의 죽음이라는 심판을 내리실 것을 모세에게 알리시면서 바로 이스라엘 백성이 그 심판을 피할 길을 가르쳐 주셨습니다. 그 이유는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께 순종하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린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친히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어 가시기 위해서 하나님의 사람들을 강권적으로 택하셨다라는 겁니다. 그 택함을 받은 백성이 바로 이스라엘 민족이라는 겁니다. 장자의 죽음이라는 그 공포 앞에서 어린 양을 취하여 잡아 그 피를 이스라엘 백성의 집문 좌우 설주와 인방에 바르고 그 밤에 그 고기와 무교병과 쓴나물을 먹으라는 것입니다. 그리하면 죽음의 사자가 어린 양의 그 피를 보고 그 집을 지나가게 될 것이라는 것을 약속하셨습니다. 이는 이스라엘 백성의 생명을 바로 그 어린 양이 대속함을 의미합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그 구원의 범주를 우리가 살펴보아야 하는데, 그 구원의 범주, 그날 죽음의 사자가 친히 그들을 죽이지 아니하고 지나갔던 그 구원받았던 그 구원의 범주, 이스라엘 백성으로 제한된 것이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만일 애굽 사람이라 할지라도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그 어린 양을 잡아 문설주에 발랐으면 그 대속의 은혜를 받을 수 있었다라는 겁니다. 이는 이스라엘 배경이 바로 애굽 백성에 비해서 특별히 거룩하여서 심판을 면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그들을 택하셔서 대속의 원리를 적용시키면서 은혜를 베푸셨기 때문임을 잘 보여주는 대목입니다. 여기에서 우리가 깨달을 수 있는 것이 무엇이냐면 바로 구원이라고 하는 것은 누구에게나 열려 있지만 그렇다고 해서 아무나 구원을 받을 순 없다라고 하는 자명한 진리를 우리들에게 교훈해 주고 있습니다. 유월절 어린 양의 그 대속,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대속 사역을 예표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피 흘리신 그 피, 바로 우리의 죄를 대속하시어 바로 구원하시기 위한 대속의 피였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러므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는 어린 양의 그 피로 죽음의 사자로부터 보호를 받았던 이스라엘 백성들과 같이 예수님 안에서 사망의 해를 받지 아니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세례 요한은 예수님을 바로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다라고 이렇게 표현을 하였습니다. 하나님의 아들이 죄인을 구속하기 위하여 대속의 어린 양이 되어 피를 흘리셨다라는 것. 인간으로는 도저히 상상할 수 없는 하나님의 크고 놀라우신 은혜인 줄로 믿습니다. 그러한 은혜로 인하여 죄인인 우리가 구원을 얻은 것입니다. 그리스도인, 바로 그리스도인은 이러한 하나님의 구속의 은혜를 기억하여서 항상 하나님의 은혜에 보답하는 삶을 살아가야 합니다. 그것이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 가운데 친히 오셔서 우리의 모든 죄를 대속하신 그 목적을 이루는 그러한 삶인 줄로 믿습니다. 그 다음 오늘 본문에서 우리가 발견할 수 있는 것, 흠없고 순전한 어린 양이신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바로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명하실 때 어린 양은 어떻게 해요? 흠없고 일 년 된 수컷으로 하라고 명령하셨습니다. 이는 이스라엘 백성을 대속할 제물은 흠이 없고 순전한 어린 양이어야 한다라는 의미입니다. 그것은 흠없고 순전한 자만이 바로 하나님께서 받으시기에 합당하기 때문입니다.
이는 장차 인류의 대속 제물이 되실 예수 그리스도의 흠없고 순전함을 예표하는 것입니다. 그것은 자신의 허물과 죄로 인해 죽는다면 다른 사람의 죄를 대속할 자격이 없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에 있어서도 원죄를 입지 않도록 동정녀에게서 바로 성령의 잉태로 탄생하게 하셨다라는 겁니다. 또한 예수님께서는 완전한 사람으로서 모든 사람과 같이 시험을 받으셨으나 죄는 없으신 분이십니다. 또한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이 바로 유월절 음식을 먹을 때 십일 절 말씀의 기록처럼 허리에 띠를 띠고 발에 신을 신고 손에 지팡이를 잡고 급히 먹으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이는 그들이 심판과 구원의 그 임박성 속에서 죄악의 세계로부터 급히 탈출하라 라고 하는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그리스도인의 대속 제물이 되신 그리스도의 흠없고 순전함은 바로 그리스도 안에서 다시 태어난 그리스도인의 삶이 어떠해야 하는지를 잘 교훈해 주고 있습니다. 그리스도로 옷 입어 죄의 가리움을 받았으므로 그리스도인은 그 그리스도를 본받아 흠없고 순전한 생활을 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인은 이스라엘 백성이 유월절 음식을 먹을 때에 급히 먹었던 것처럼 죄악의 그 자리에서 급히 도망하는 자세를 취해야 합니다. 우리가 쉽게 죄를 생각하고 죄를 다스릴 수 있고 죄를 이길 수 있다라고 교만하게 그 죄의 자리에 앉아 있다가 결국 죄의 더 깊은 수렁에 빠질 수밖에 없습니다. 죄악의 그 자리에서 급히 도망하는 것, 비겁한 것이 아니라 오히려 그 자리에서 급히 도망해야지만이 그곳에 미련두지 않고 마치 성경의 기록처럼 소돔과 고모라 성이 멸망할 때 세상의 것들이 마음속에 미련으로 남아 자꾸 뒤돌아보다 결국 죄악의 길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소금 기둥이 되어버린 그 사실을 우리는 기억하고 급히 벗어나 떠나 도망해야 된다는 사실입니다. 내가 지금 서 있는 길이 생명의 길인지 아니면 멸망의 길인지 아니면 구원의 길인지 죄악의 길인지 우리는 구분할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그 똑같은 구분점에서 누가 더 신속하게 벗어나느냐에 따라서 그 길이 달라진다라는 사실입니다. 죄악된 세상에 절대로 미련두지 않고 급히 죄악의 길에서 도망칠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그리스도인은 죄인의 자리에 그리고 그 길에 서지 않고 오직 하나님의 말씀을 쫓아 순전하고 거룩한 길로 행하여야 하는 것입니다.
이러한 그리스도인의 거룩함과 순전함은 죄 씻음을 받기 전에는 불가능한 일이었지만 그리스도 안에서 구속받은 그리스도인은 성령의 능력으로 흠없고 순전하게 행할 수 있게 되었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로는 바로 오늘 본문에서 영원한 기념이 될 구원의 날이 바로 유월절이라는 사실을 우리는 발견할 수 있어야 됩니다. 하나님께서 유월절 어린 양의 대속의 그 은혜를 약속하시면서 두 가지를 지시하셨습니다. 먼저는 그 달이 이스라엘 백성에게 해의 첫 달이 되게 할 것, 이것이 첫 번째였고요. 그 다음은 유월절을 여호와의 절기로 삼아서 영원한 규례로 대대에 지키라는 것, 이것이 두 번째 명령이었습니다. 유월절을 기준으로 하여서 새해를 시작하는 달로 삼으라고 하신 이 명령, 바로 이스라엘 백성이 어린 양의 피로 새롭게 거듭나 태어났다라고 하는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들은 민족적으로는 애굽의 종살이에서 해방되어서 새로운 삶을 시작하게 되었고, 개인적으로는 바로 죽음의 사자의 그 죽음의 공포 앞에서 오히려 다시 새 생명을 얻어 새로운 인생을 시작하게 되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또한 유월절을 기념하여 영원한 절기로 지키라고 하신 이 말씀, 하나님의 구원을 잊지 말고 대대에 증거할 것을 명하신 것입니다. 이것은 바로 유월절 사건이 하나님의 구원의 원리와 능력을 예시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이처럼 저마다 새로운 삶의 시작을 경험한 영적인 터닝 포인트가 있을 것입니다. 그 시기가 언제인지 또 어떠한 모습으로 영적 터닝 포인트가 되었는지는 저마다 다르겠지만 저에게도 그 전환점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전환점을 맞이하였던 특별한 장소도 있었습니다. 동서남북으로 모든 것이 막혀서 정말 절망밖에 할 수 없었던 그 상황에서 하나님은 철저히 엎드리게 하셨고, 정말 목숨을 다해 밤새 부르짖었던 그때 하나님은 친히 세밀하지만 분명한 음성으로 제게 들려주셨습니다. 그 음성은 바로 이것이었습니다. 사랑하는 아들아, 내가 너의 눈물을 안다. 딱 한 문장이었습니다. 사랑하는 아들아, 내가 너의 눈물을 안다. 앞으로 내가 너의 눈물을 친히 닦아줄게. 너의 그 절망스러운 상황을 내가 내 능력으로 단번에 해결해 줄게 라고 하셨던 그런 구체적인 말씀이 아니라 단지 내가 지금 흘리고 있는 이 눈물의 의미를 하나님께서 친히 알고 계신다라고 하는 말씀이셨습니다. 그런데 그 한마디가 저를 위로하기에 충분했고 새롭게 시작할 수 있는 영적인 터닝 포인트가 되기에 충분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때로는 수많은 말들보다 단 한마디가 가슴에 사무칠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 그 한마디가 사람의 언어가 아니라 바로 하늘의 언어로 하나님께서 친히 말씀해 주시면 수없이 아름답고 고급스럽게 포장된 어떤 말보다 힘과 능력이 있는 줄로 믿습니다. 내가 무엇이기에 하나님께서 내가 지금 흘리고 있는 이 눈물의 의미를 안다고 하셨을까? 나같이 못난 죄인이 무엇이기에 수많은 사람들 가운데 나 하나쯤 사라진다 하여도 세상은 아무런 흔적조차 알지 못할 텐데, 이런 한없이 작고 작은 그 존재를 하나님은 알고 계시며 그 의미도 알고 계신다라고 말씀하시는가? 그 사실에 감격하여 밤새 울었습니다. 그 이후에 제가 찬양을 하는 가운데 가장 마음속에 사무치며 공감하는 찬양이 있는데, 통합 찬송가에서 새 찬송가로 새롭게 바뀌면서 장수도 많이 달라졌습니다. 그런데 몇 안 되는 동일한 장수를 가지고 있는 찬양 중에 내 진정 사모하는 이라고 하는 찬양이 있습니다. 찬송가 팔십팔 장인데요. 그 가사 중에서 이 절 가사입니다. 온 세상 날 버려도 주 예수 안 버려. 끝까지 나를 돌아보시니. 온 세상 나를 버려도 주 예수 안 버리, 안 버리며 끝까지 나를 돌아보신다라고 그렇게 찬송 가운데 또한 응답해 주셨고 위로해 주셨습니다. 분명 이 자리에 계신 여러분들도 바로 살아계신 그 하나님과의 추억을 기억할 만한 장소나 사건이 있었을 것입니다. 그 순간 그곳이 바로 여러분의 유월절입니다. 여러분을 사랑하셔서 여러분을 포기하지 아니하시고 여러분을 다시 살리신 그 사건, 그리고 어떤 이들에게는 그저 평범한 장소일지 모르지만 바로 나에게는 그 전능하신 하나님, 살아계신 하나님을 만났던 특별한 장소가 있을 것입니다. 그 기억을 다시 회복할 수 있는 오늘 이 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의 민족 정체성을 상기시키기 위하여 하나님은 유월절 절기를 지키게끔 그렇게 명령하셨습니다. 그리스도인은 거듭남의 역사를 통하여 그리스도 안에서 새로운 피조물이 된 사람들입니다. 죄악된 세상에서 해방되어 바로 하나님 나라에 거하게 되었고, 이러한 악한 세상에서 탈출하여 새로운 생명의 새 시대를 살게 된 것입니다. 바로 이러한 모든 일은 그리스도의 구속 사역으로 말미암았습니다.
그러므로 그리스도인은 언제나 그리스도의 구속을 기억하여 기념하면서 대대로 그 복음을 증거하여야 할 사명이 있습니다. 이 복음을 자손에게는 물론이고 세상 모든 사람에게 증거하여야 하는 것입니다. 그 복음의 복된 소식을 전하여 들은 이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거나 믿지 않거나 하는 것은 바로 그들의 몫입니다. 그 몫까지 우리가 어떻게 다 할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우리들에게 맡겨주신 몫은 바로 전하는 것입니다. 내가 만난 하나님, 나에게 역사하신 하나님, 나로 하여금 나타내실 그 하나님을 전하는 것, 바로 우리 그리스도인의 몫인 줄로 믿습니다. 그리스도의 구속의 그 은혜를 기념하기 위하여 우리는 바로 그리스도의 부활하신 그날을 첫날로 하여 주일 예배를 그렇게 드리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그리스도인 성도들은 그리스도의 구속을 기념하는 주일마다 예배와 그리고 특별한 말씀으로 계시하니, 계시하시는 주중의 모든 예배 역시 온 마음과 온 뜻을 다하여 드려야 합니다. 그리고 우리가 예배드리고 있는 이곳, 바로 성막 중에 지성소에 해당이 되는 이곳, 하나님께서 이 예배를 통하여 친히 나타내실, 임재하실 거룩하게 구별된 장소인 줄로 믿습니다. 이곳이 여러분들에게 영적 터닝포인트의 장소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고 하나님의 역사를 경험하고 바로 하나님의 구원을 완성케 하는 그런 우리 산성교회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